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자, 오늘 나온 송입니다. 어, 총 이 킬로그램 어, 정도 나왔습니다. 자, 이게 요 일 킬로그램, 요거 일 킬로그램 그렇습니다. 이런 건 진짜 좋네. 자, 오늘의 아주 예쁜 송입니다. 자, 이 송이 <laughs> 너무 사랑한 나머지 딱 붙어 있습니다. <laughs> 두 개가. 야, 예술입니다, 예술. 이런 걸 묵기 아깝겠는데. <laughs> 그지? 딱, 딱 두 사람 같네, 두 사람. <laughs> 참. 혹시나 어, 송이 드실 분 계시면은 어, 연락 주십시오. 조금 저렴하게 해가지고 또 조금 더 이어가지고 그래 드리겠습니다. 어, 송이 같은 건 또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래 또 총총 썰어가지고 죽 끓여 드시도 그 회복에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러니까 어, 하긴 뭐 지금 송이가 많이 안 나오고 귀할 때니까 지금 드시는 분들은 참 능력자십니다. <laughs> 자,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 뵙겠습니다.